24년 1월 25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SEC의 두 번째 자료 요청, 두 번째, 리플 소송이 2분기에 끝난다면 일어날 일, 세 번째, 리플 CTO의 허심탄회한 인터뷰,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또 SEC가 이상한 짓을 벌이고 있습니다. SEC가 2022년에서 2023년까지의 리플의 재무제표와 지금까지 기관들에게 판매된 XRP 관련 계약서를 강제로 작성하게끔 법원에다 요청을 했었죠. 이에 대해 리플랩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이다 라며 반대 의견서를 제출했고, 그 이후 SEC가 또 한 번 재요청을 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면 리플은 강제명령에 대응할 시간이 없다는 주장을 했는데 이는 거짓말이다. 법원이 우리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면 과태료 부과 과정에 있어서 중요한 증거를 확인하는 기회가 박탈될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SEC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렇습니다. 리플의 재정 상태가 벌금 결정에 있어서 꽤나 중요하다. 리플이 판매한 XRP 현재 상태와 가격이 중요하니까 리플의 재무제표 그리고 XRP 판매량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법원에서 볼 땐 증거기회 박탈이라는 키워드에 집중을 하게 된다면 사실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근본적으로 볼 때는 그냥 억지 수준의 이유를 가져다 붙인 거긴 하지만 법정 싸움에서 증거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라는 말은 아무래도 키워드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이죠. 진짜 만약에 이 증거 개시가 절차대로 진행이 되면 정말 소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게 될 것이기에 정말 그렇게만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정말 근본적으로 보면 어이가 없는 게 리플은 기관들에게 국경 간 송금을 위한 유틸리티 목적으로 판매를 한 것인데 리플은 전송까지 약 30초 미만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기관들이 그 30초 안에 투자 수익을 올리기 위한 매수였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 미 법원도 약식 재판 결과를 보면 알듯이 같은 생각으로 비증권이라고 판결을 내린 건데 증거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이라는 키워드로 전체 기관 판매 물량의 XRP를 다 증권으로 만들기 위한 SEC의 이런 시도가 투자자 입장에선 정말 안 입고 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만 SEC 요청을 허락할 확률이 높지 않아 보이기도 하고 오히려 이번에 법원에서 SEC 요청에 대해 반박하면서 정말 정확히 선을 그어주면 리플 입장에선 약식 재판에 이은 1승 추가로 받아들여져 소송의 중심이 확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리플의 소송 테이블을 체크해보면 약식재판 증권 판명 XRP에 대한 벌금 합의가 4월 29일까지 데드라인이 잡혀있고 4월 23일부터 정식 재판이 개시가 되니까 빠르면 2분기에 리플 소송 관련해서 정식 재판 판결이 나올 가능성을 기대해 볼 만하고, 그렇게 되면 올해 핵심 이벤트인 비트코인 반감기 랠리와 맞물릴 것이고, 또한 모든 alt의 부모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이 5월까지 덴쿤 mainnet 업그레이드가 남아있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렇게 시장의 3대장이라고 불릴 수 있는 코인들이 한 번의 호재가 나온다면 그때는 진짜 불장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기분 좋게 3분기까지 기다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소송 소식은 꾸준히 체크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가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와 인터뷰를 나눴는데 질문과 답변, 핵심 7가지 정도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플랩스는 SEC와의 법적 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이후 XRP 레저는 어떤 변화를 겪었나요? 분쟁 이후 우리는 은행과 다른 고객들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주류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진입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는 XRP 레저의 기술적 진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XRP 레저의 분산거래소 기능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어떤가요? 분산거래소는 XRP 레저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규제 준수는 여전히 많은 기관에게 큰 장애물로 남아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XRP 아미와 같은 열렬한 지지자들의 기대는 어떻게 충족시키고 있나요? 분명 축복이자 저주입니다. 상장 기업이 아닌 회사에 열성적인 팬이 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가 하는 모든 일을 팔로우하고 회사 내부의 모든 움직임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죠. 테슬라나 애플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경우에는 이상한 광기를 투사하는 팬층이 있다는 것은 기묘한 일입니다. 저는 가끔씩 이런 일이 너무 심해지면 건설적인 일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제가 사람들과 소통하면 사람들은 제가 그들을 부추긴다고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참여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당신은 문제를 무시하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참여하면 망하고 안 해도 망한다는 식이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보기에도 틀릴 것 같지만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보죠. 예를 들어 아마존이 내일 XRP 결제를 지원을 한대요 라고 누가 말합니다. 저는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물론 가능성의 역영에 있죠. 가능성은 희박해 보이지만 매번 누군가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제가 나서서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누군가는 제 말을 믿고 리플을 팔겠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항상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 SEC 소송 이후 리플랩스와 XRP 레저의 주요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주요 목표는 리플넷과 같은 국제결제 플랫폼을 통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XRP 레저와 XRP 암호화폐의 채택을 증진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리플과 XRP 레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리플과 XRP 레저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다른 접근 방식으로 특히 결제 분야에서의 강점을 가지고 있죠. XRP 레저는 DEX와 NFT를 포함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국경 간 결제와 유동성 제공에 강점이 있어 이 분야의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XRP 레저가 중앙화되어 있다는 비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XRP 레저의 합의 메커니즘은 중앙화되지 않았습니다. 거래 순서를 정하는 데 사용되며 이더리움과 같은 다른 시스템에서 나타나는 front running 문제를 피할 수 있죠. 리플과 XRP 레저에 대한 비판적 시각은 항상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기술을 발전시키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리플과 XRP 레저가 갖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고 합니다. 규제 환경과 시장 수용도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술적 진보와 커뮤니티 내 위치에 낙관적입니다. 이렇게 핵심만 긁어놓은 인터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특히 3번 질문에 대한 답인 XRP 아미는 축복이자 저주다 라는 말은 일희일비하는 투자자들에게 많은 자극을 주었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겐 투자자를 욕보이냐 라고 다가왔을 것이고 누군가는 아, 내가 저랬구나 하고 한번 되돌아보게 됐다고 하네요. 제 영상을 보시는 투자자분들은 후자 쪽에 계셔서 시대적인 부분이 하락이 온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시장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지만 블랙록을 포함한 자산운용사들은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개미는 심리적으로 쫄아서 팔고 기관은 매수를 한다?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이죠. 이제 그만 속으시고 분할로 접근해 올바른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SEC 증거기회 박탈 키워드를 앞세워 재무제표 재요청, 약식재판 판결 기준으로 볼 때 거절이 될 확률이 좀 더 높다. 두 번째, 리플이 2분기에 소송이 끝난다면 비트코인 반감기, 이더리움 덴쿤 업데이트가 겹쳐 불장이 올 것. 세 번째, 리플 CTO가 말하는 앞으로의 비전, 왜 우리가 투자하는지 한 번 더 알게 해준 좋은 인터뷰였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